90도에 해당하는 게 12고요. 30도에 해당하는 게 6이니까 요 길이는 여기다가 루트 3만 곱하면 됩니다. 30도에 해당하는 거에서 루트 3만 곱하면 되니까 6 루트 3이 되겠어요. 여기는 직각이고, 그럼 요거는 바로 나오죠. 이 삼각형의 넓이는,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얘가 밑변 곱하기 높이 직각이었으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, 2분의 1, 6 곱하기 6 루트 3이 되겠습니다. 3이 돼서 18 루트 3이죠. 여기는 18 루트 3. 그 다음에 요 넓이는 2분의 1, 6 루트 3 곱하기 10 곱하기 사인 30도. 사인 30도는 2분의 1이에요. 약분하면 3이고요. 5가 돼서 15 루트 3이 되겠죠. 여기는 15 루트 3. 두 개 더하면 되니까 33 루트 3이 되겠습니다.